반갑습니다. 금샘 꿀벌 농장입니다. 예, 오늘은 벌을 처음 키우시는 분들에게 왕대 없이 여왕벌을 만드는 방법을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저도 아이는 벌을 두 통을 구입해서 벌을 키워봤습니다. 꿀을 따먹기 위해서 벌에 대한 지식이 전혀 없이 벌을 구입하다 보니까 벌이 겁이 나서 한 몇 달 동안, 한 두 달 동안은 벌을 전혀 뚜껑을 열어보지를 못하고 구입한 사람한테 한 달에 한 번 정도 식량하고 화분을 부탁하고 했는데 한 두서너 달이 지나고 군사가 늘어나니까 벌이 더 무서워져서 이래가 안 되겠다 싶어서 영상 유튜브를 보고 기본적으로 좀 배우려고 해도 전혀 모르는 상황에서 아무리 유튜브를 봐도 그게 이해가 잘 안 갑니다. 안 가고 해서 급한 마음으로 벌 모자를 쓰고 저도 뚜껑을 한번 열어봤습니다. 열어봤는데 정말 정신이 없었습니다. 벌이 자꾸 늘어나니까 또 분봉도 해야 되고 해서 유튜브를 보니까 봉판을 빼가지고 충판을 빼가지고 따로 놔두면은 한 일주일 있으면은 왕대가 만들어진다 하더라고. 그래서 저도 그런 식으로 충판을 빼가지고 벌통을 따로 앵겨 봤더니 한 일주일 있으니까 왕대를 달았고 한 10일 되니까 왕대 달한 지, 앵긴 지 10일 되니까 그 한 15일, 6일 만에 여왕이 터지니까 한 15일 정도 되니까 왕이 나오더라고. 나와서 처음에는 아침부터 <laughs> 저녁까지 한 발이 놓으면은 왕 안에 빼냐고 또 봉판을 해가 따로 만들어주고 만들어주고 이래가 한 왕을 한 5마리 정도 해봤는데 한 두 마리는 성공했고 세 통은 실패를 했는데 그 중에 또 한 통은 도봉이 들어가지고 왜냐하면은 설탕물을 안에 보충해 준다고 하니까 군사가 약한 데다가 왕이 없다 보니까 도봉이 많이 붙더라고. 그래서 그 당시에는 도봉이라는 것도 모르고 군사는 얼마 안 되는데 소문 앞이 가득 차거든요. 그것이 지금 생각하면 도봉입니다.
그렇게 해서 유튜브를 보게 되었습니다. 유튜브 보면서 벌 키우는 걸 많이 보고 했는데도 이해가 잘 안 갑니다. 안 가고 또 주위에 좀 한다 그런 사람한테 물어보면은 세월이 흘러야 되고 시간이 지나야 된다면서, 물론 그분들도 가르쳐준다고 제가 이해를 못하니까 다 귀찮아하는 분도 많고 그렇더라고요. 그래도 저는 개의치 않고 계속 이제 조언을 구하면서 주위에 다녀보고 했습니다. 했는데, 어느 순간에 벌이 사랑스러워 보이더라고요. 벌이 정말로 사람한테 꼭 필요한 것 하다 싶어서 벌에 대해서 습성을 알고 이러니까 정말 벌을 좋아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벌을 위해서 더 열심히 배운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벌을 위해서는 내가 지식이 없으니까 벌을 많이 죽이고 해서 참 마음이 아프더라고. 아파서 역시 사람은 배워야 된다. 그런데 벌을 접하고 보니까 더 열정이 심하더라고요. 열정이 비유를 하자면은 내 자식이 아프면은 정말 제가 미칩니다. 부모는 미치게 돼 있거든요. 자식이 아프면은 나숙기 위해서 조선팔도를 다니듯이 벌이 죽고 사랑스러우니까 저 역시도 좀 한다 하는 데는 양봉장을 찾아다니고 경험도 해보니까 정말 사랑스러워서 눈 뜨면은 벌, 자기 전까지 벌밖에 생각을 안 해봤습니다. 그렇게 해서 지금 3년 정도 되었는데 정말 정말 벌이 사랑스럽고 벌 습성만 이해를 하니까 벌이 잘 크고 잘 늘어나고, 더 중요한 것은 제가 좋아서 하다 보니까 더 잘 됩니다. 제가 너무 집에 일을 하면서 그냥 월급 받고 일을 했으면 벌을 못 키웠을 건데, 자기 일이다 보고 벌이 정말 내 인생의 제2의 동반자다 생각하다 보니까 정말 벌이 사랑스러워지니까 이 사랑스러운 벌을 안 죽이게 하려고 하면은 내가 많이 배워야 되겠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서 항상 벌을 좀 한다 그런 사람한테는 배우고, 저는 밖에 놀러 가도 항상 벌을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렇게 해서 지금은 벌이 한 1000통 정도 되는데, 저는 항상 앞으로도 그렇지만은 저처럼 처음에 아무것도 모르고 접한 사람들한테 조금이나마 저 같은 지식을 줌으로써 그분들이 쉽게 잘할 수 있는 것. 그런데 지금 생각하면 그렇습니다. 처음 하시는 분도 열정만 있으면은 잘하는데 그냥 어찌 한번 해보겠다 하는 마음이 있으면은 아무리 가르쳐주고 조언을 줘도 늘지가 않습니다. 벌을 정말 내 자식이다 생각할 정도로 사랑스러우면은 벌이 자다가도 벌이 어떻게 되는가, 내 자식이 어디 나가서 다칠 수도 있고 이러는데 집에 오기 전까지는 자식 걱정을 하죠. 부모는 항상 그런 걱정을 하기 때문에 제가 벌을 키워보니까 그렇더라고. 아, 내 자식 같아서 항상 노심초사. 내가 벌통을 보면서 벌을 보면서 벌이 활발하게 다니는 거 보고, 아, 벌이 괜찮구나, 그런 생각이 들듯이 벌을 사랑하게 되면은 처음 하시는 분도 결국은 벌을 처음에는 실패를 하지만은 빨리 딴 사람보다 10배, 100배 빨리 배우고 늘어납니다. 왜냐하면 사랑하는 벌을 죽일 수는 없으니까. 그렇듯이 세상 사는 게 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내가 무슨 일을 해도 정말 그것이 즐겁고 좋으면은 딴 사람보다 그에 대한 생각을 많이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유튜브를 내면서도 벌을 키우시는 분한테 저의 지식이, 조그만 지식이 그분들한테 큰 도움이 될 수 있으면 저는 더 즐겁고 행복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잠시 후에 충판 가지고 여왕벌 만드는 방법을 영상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여왕벌을 만들려고 하면은 총판을 먼저 빼보겠습니다. 예, 일단 이제 왕을 먼저 찾고 그 다음에 총판을 찾아보겠습니다.
일단 충판을 찾았거든요. 여기는 봉판도 있고 충판도 있고, 이 소비장을 쓰면 되겠습니다. 이 소비장을 옆으로 빼고 일단 자, 왕을 확인합니다. 여기는 봉판입니다. 봉판이고 충이 산란해가 있고, 여기도 봉판입니다. 이것도 충판입니다. 충판이고 봉판인데 중간에 이제 산란을 해놨거든요. 왕은 여기 있네요. 왕은 여기 있거든요. 왕을 확인했기 때문에 일단 이제 왕은 확인했습니다. 이것도 봉판이고 충판입니다. 왕을 확인했기 때문에 원래 꿀장하고 충판을 놔둡니다. 이것은 봉판, 충판이고, 이렇게 이 봉판도 같이 둡니다. 두 장을 둡니다. 이렇게 두 장을 두고 예, 조금 전에 요 충판하고 봉판기용 꿀장을 두 개 빼놨습니다. 처음에 초보분들은 이렇게 해가지고 이 식량하고 요 설탕, 고체사료하고 이렇게 화분을 같이 두면은 한 10일 있으면 왕대가 한 10개 이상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왕대가 10개 이상 나오면은 입구를 개봉해 주면은 처녀왕이 나옵니다. 나오면은 왕 안에다가 넣어 가지고 자기가 필요한데 분봉을 하면 되거든요. 저는 여기서 우리는 벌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렇게 하면은 번거롭고 해서 저는 이충을 합니다. 이충하는 모습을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충판이거든요. 충판이라서 이렇게 이충기계를 이충기로 갖고 간단합니다. 이렇게 넣으시면 충이 또 올라오거든요. 이렇게 하시면 간단합니다. 여러분들도 어려운 거 아니니까 계속 배워보시면은, 예, 눈이 나쁘신 분은 돋보기를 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저 같은 경우 이렇게 이충을 해가지고 이충 틀에다가 이렇게 넣습니다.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것도 어려운 거 아니거든요. 이렇게 해보시면은 여기 왕대도 달고 이충 했는데도 왕대를 답니다. 이런 식으로 처음 하시는 분은 그냥 충판만 넣어도 되고 이렇게 이충을 해가 넣어도 됩니다. 이렇게 식량은 꼭 넣어주시고 식량하고 화분은 필히 넣어줘야 됩니다. 이렇게 식량하고 화분은 필히 넣어주고, 더 중요한 거는 왕대가 일주일 있으면 봉개로 하는데, 봉개하면은 진드기들이 봉판 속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꼭 그 만포골드는 넣어줘야 됩니다. 만포골드는 넣어줘야 진드기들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이렇게 잘라 가지고 앞뒤로 넣어줍니다. 이렇게 하면은 진드기 피해도 없고, 이렇게 하시면은 충판을 이렇게 넣어 주시가지고 한 일주일이나 10일 후에 보시면은 왕대가 만들어지고 앞으로 10일 후에면은 왕이 태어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8일이나 일주일이나 8일 후에 확인해 보시면은 왕대가 이렇게 만들어져가 있거든요. 이걸 여기 두시면 안 되고 될 수 있으면 멀리 떨어지면 좋습니다. 왜냐면은 여기 있는 일벌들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거든요. 돌아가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좀 멀리 갖다 두면 더 좋은데, 저는 이 자리 이렇게 놔두겠습니다. 놔두고 한 일주일 있다가 다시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때 왕대가 몇 개나 달렸는가 보고, 벌을 처음 키우시는 분은 이렇게 왕대 만드는 게 최고 힘든데, 저처럼 이렇게 충판만 이렇게 따로 놔두시고 식량하고 화분하고 그 다음에 만포골드를 한 개 두시면은 왕대가 많이 만들어집니다. 자기들이 알아서. 왜냐면은 왕이 없는 벌통은 한두 시간만 되면 왕이 없는 걸 알고 왕대를 생산합니다. 왕대를 생산하기 때문에 이렇게 처음에 하시면 되고, 유튜브에 보시면은 왕대 이충하는 게 많이 녹아 있습니다. 정말 수월고, 저도 유튜브 보고 처음 했는데 처음 하면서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여러분들도 해보시면은 자기가 이충을 하면은 필요한 만큼 하시면 됩니다. 내가 10개 필요하면 10개를 만들고 20개 필요하면 20개 만들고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지금처럼 이렇게 하시면은 왕대를 많이 생산하면은 나중에 왕대 제거도 해야 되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아주 간단한 겁니다. 제가 사람이 할 수 있는 거는 다 할 수 있거든요. 저도 눈이 좀 나쁘기 때문에 저도 돋보기 안경을 끼고 합니다. 돋보기 안경을 끼면 잘 보이고 몇 분 해보시면 수월습니다. 수월고, 굳이 어렵다면은 이렇게 이제 충판을 갖다 두고 충판하고 꿀장만 두시면은 일주일 있으면 왕대가 한 10개 정도 나옵니다. 거기에 보고 좋은 거, 나쁜 거는 버리시고 좋은 것만 이렇게 빼가지고 왕 안에 넣어 두시다가 봉판 몇 장에다가 분봉을 해보시면은 정말 재미가 있습니다. 항상 저는 초심으로 항상 돌아가서 저도 처음 배웠을 때처럼의 기분으로 처음 하시는 분 마음을 제가 읽고 있기 때문에 뭐가 어렵고 뭐가 쉬운지를 알고 있거든요. 처음 저도 벌을 접하는 마음으로 영상을 좋은 정보가 있으면은 영상을 알기 쉽게 올려드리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금샘 꿀벌 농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